설 연휴 첫날인 오늘 고향 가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. 새벽녘부터 중북부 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. 강원도 화천에 4.5cm, 양평에도 3cm가량의 눈이 내려 쌓였는데요. 지금은 그 밖에 내륙지방 곳곳에 약하게 눈비가 내리고 있고요. 아침까지는 조금 더 이어질 걸로 보이니까요. 귀성길 조심 운전하셔야겠습니다. 이 눈과 비가 그치고 나면 차츰 북서풍이 강하게 밀려들겠습니다. 이 서해안 등 해안가와 내륙지방 곳곳에서는 강풍에 조심하셔야겠고요. 이 북서풍을 타고 황사까지 밀려들겠는데요. 지금도 백령도와 인천 등지에서는 황사가 관측되고 있고요. 차츰 전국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. 설 당일에는 반짝 추워지겠습니다. 아침 성묘길에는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고요. 일요일에는 다시 전국 많은 지역에 눈이나 비가 올 텐데요. 영동과 남부 지역의 경우는 월요일까지 이어지겠고요. 특히 영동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쏟아지겠습니다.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화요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8도까지 떨어지는 등 다시 추워지겠습니다. 지금까지 연휴 날씨였습니다.